내가 운동만 했는데 돈을 벌 수 있어. <laughs> 많이 벌 수 있어.
많이 보시죠?
진짜 한 천만 원씩 주는 거죠.
거의 이제 벌이 수단으로 해서 전문가들이 다 모여서.
네. 어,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오디오가 비지 않는 탁구처럼 주고받는 재밌는 인터뷰 ceo 티키타카. 이번 시간에 모신 분은요, 나도 우리 배우 조정석 씨 때문에 아주 유명해진 기업이기도 합니다.
야!
야, 너도 할 수 있어. 이걸로 떴던 기업인데 오늘 야나두 김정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저희가 일 분 동안 한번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는 코너가 있어요. 본인 소개랑 회사 소개를 간단하게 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야나두 김정수 대표입니다. 아마 야나두는 여러분들이 조정석의 그 영어 광고로 굉장히 유명세를 타면서 어, 야나두를 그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라고 어, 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어, 영어 이미지가 너무 강하다 보니 저희 다른 사업들도 굉장히 많이 이제 성장했는데 어, 그런 분들, 그런 부분들은 이제 아직 많이 이제 알지, 알지 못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어, 새로운 야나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또 저희 사업도 좀 소개하고 저희의 또 이제 사업에 대한 재밌는 스토리들도 같이 좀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야나두는 실질적으로는 저희가 영어로 시작했고 또 이제 클래스라는 자기 개발로 이제 확대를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조정석 외에 저희 송중기가 또 광고했던 야핏이라는 야나두 피트니스로도 사업을 좀 많이 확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여러분들의 성공을 돕고 또 자기 개발을 통해서 내가 되고 싶은 나를 만드는 것을 돕고자 하는 게 저희의 또 철학이고 어, 저희의 사업이라서요. 이런 부분들을 또 같이 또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터뷰하다 보면 나오겠지만 김정수 대표님이 설립한 회사가 카카오키즈랑 합치게 됐고, 카카오키즈가 야나두라는 회사를 이제 합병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되면서 지금은 우리 김정수 대표님이랑 김민철 대표님 같이 예, 회사를 지금 책임지고 계시고, 제가 이천십삼 년 어근에 블루핀이라는 회사에 그 회사의 원래 대표님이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 당시 쇼킹했던 게 블루핀에서 만든 앱이, 키즈 앱이 우리 삼성 나왔던 갤럭시 탭에 기본 탑재가 돼서 나오는 아주 그 이례적인 일을 해내셨던 곳인데 지금 야나두까지 오시게 된 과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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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되게 평범했습니다. 그냥, 그냥 첫 직장이 이제 삼성전자였고요.
네네네네.
전자에 이제 들어가서 스마트폰을 처음 개발을 시작할 때 제가 그 팀에 이제 배치가 돼서 십 년 동안 삼성에서 스마트폰 개발을 또 열심히 좀 주도적으로 했었습니다.
네, 네.
이천팔 년, 구 년 때 이제 저희 제가 어, 창업을 해야 되겠다.
네, 네.
첫 차렸던 회사가 이제 어, 지금 기억해 주시는 게 이제 블루핀이었고요.
네네네. 네.
블루오션의 중심이 되자 <laughs> 약간 그런 뜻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네, 블루 <laughs> 약간 삼성에 다녀서 그런지 뭐 블루가 조금 더 가깝긴 했고요.
삼성이 블루가 아니고요. <laughs> 아, 아.
시작할 때 좀 생각했던 거는 이제 인터넷 피씨 때 이제 넘어오던 회사들이 대부분 모바일로 다 진출을 하기 때문에 어, 기존 회사들이 넘어오지 못했던 분야가 어딜까, 에듀테크 쪽이더라고요.
네. 음.
에듀테크 쪽은 모빌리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대부분 책으로 그냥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스마트폰이 나오고 패드가 나오고 탭이 나오면서부터 이게 교육이 이제 혁신되기 시작하겠다라고 봐서 블루핀 때 에듀테크로 사업을 이제 시작했고요.
그죠.
꽤 많은 이제 대기업 프로젝트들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들었던 이제 키즈 교육 서비스가 이제 키즈월드라는 게 있었는데 전체 모바일 시장에서 일 위를 하면서 카카오에 또 합류를 하게 됐고요.
네.
사명이 이제 카카오 키즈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네.
좀 더 성장도 하고 글로벌도 나가는 거를 이제 목표로 하면서 키즈뿐만 아니라 전 연령대로 이제 확대를 하자. 야나두랑 이제 합병을 하게 됐습니다.
음.
키즈부터 뭐 초, 중, 고, 대학까지 전체를 아우르는 이제 에듀테크 회사로 좀 변신을 했고요. 저희가 이제 글로벌까지 나가보자 라고 하면서 이제 최근에 야핏을 런칭하면서 스포츠 테크 쪽으로도 굉장히 활발하게 확대를 해 나가고 있는.
네. 지금은 아이들이 어디 식당이나 뭐 이렇게 가보면은 다 스마트폰 아니면은 탭 같은 거 켜놓고 이제 보면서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뭐 비싼 오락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었는데, 아, 학습이 된다.
네. 그렇죠. 많이 바뀌었죠.
만들게 되는 계기가 됐단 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삼성 탭하고 이렇게 연결 지을 수 있었던 거는 삼성에 다니셨던 게 아무래도 큰 작용을 하셨죠?
네. 네. <laughs> 그 당시에 저희가 글로벌하게 유일하게 embedded로 탑재 가능한 그 엔진을 갖고 있었어요.
네네네네.
어도비 플래시 같은 건데 어도비 플래시가 실제로 모바일에서 그때 좀 잘 안 됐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저희가 갖고 있다 보니까 그 기술력 플러스 또 삼성의 또 퀄리티를 맞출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잘 작용해서 그때 좀 크게 탑재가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맞아요. 근데 카카오하고 뭐 손 안 잡고도 그냥 혼자서 잘 하실 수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블루핀 키즈월드 때 꽤 잘 나갔습니다. 자본력도 꽤 되는 상황이었는데 인지도가 이렇게 높지가 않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마케팅을 한번 때려보려고 했는데 단순히 십억, 이십억 갖고 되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지요.
그래서 브랜드를 구축하기는 좀 쉽지는 않구나.
그렇죠. 음,
다행히 또 카카오에서 되게 좋은 제안이 와서 또 카카오 키즈로 또 저희가 변신할 수 있, 있으면 카카오 키즈 브랜드 쓰고 우리가 굉장히 좋게 잘 성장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또 합류하게 됐었습니다.
음. 그렇죠. 야나두 오랜만에 봤는데, 어, 언제 회사가 스포츠 회사로 바뀌었냐, 제가 그랬거든요.
네. 네, 네, 네.
원래 합병하시기 전에도 야핏이 있었죠?
네. 아닙니다.
없었나요?
합병하고 나서 시작한 신규 사업이 야핏입니다.
아, 그러면은 그 합병하시기 전에 야나두는 순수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어.
네. 네. 영어. 김민철 대표님하고는 이제 에듀테크 쪽 모임에서 이제 뵀었는데 이 미래에 대한 설계가 제가 분석한 거랑 김민철 대표님 분석한 게 너무나 일치하고 생각이 너무 이제 잘 통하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오히려 이렇게 경영이나 개발 이런 쪽에 더 장점을 갖고 있고 민철 대표님은 또 마케팅과 사업에 또 강점을 갖고 있으니까 이 그림을 같이 그리면 우리가 더 빨리 갈 수 있지 않겠냐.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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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우리가, 음, 음.
그리고 이제 같이 공동대표로 지금도 같이 경영을 같이 재밌게 이제 해나가고 있는 거예요. 자기 개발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시대로 들어갈 건데 그 길을 안내해주는 역할을 야나두가 해야 되겠다.
네네. 예, 예, 예,
그게 에듀테크의 역할이다. 이 자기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뭘로 봤냐면 동기부여로 봤어요.
예.
우리 motivation.
아,
본인이 결심해도 잘 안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할 거고 그리고 로봇이 해줄 거니까 그럼 그걸 하기 위한 알고리즘과 플랫폼과 기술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음, 음, 음. 음. 지금 야나두에서 서비스하는 게 지금 몇 종류죠?
저희가 이제 현재는 이제 야나두라는 회사 내에 스포츠 테크 그 사업하고 에듀테크 사업 이 두 가지가 있고요.
음.
근데 에듀테크 사업은 키즈부터 초, 중, 고, 대학, 그 다음에 성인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음.
블루핀트 했던 이제 그 키즈월드가 카카오 키즈로 이제 갔다가 그게 야나두 키즈로 해서 지금 여전히 굉장히 국내 일 위 키즈 서비스로 잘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죠. 어.
저희가 이제 백 퍼센트 자회사로 갖고 있는 이제 폭스소프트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네.
이, 어, 초, 중, 고 대학의 디지털 교과서 사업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음.
입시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어.
지금 십 년째 대학 입시 원서 시스템을 국가 과제로 해서 계속 이제 구축을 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는 저희가 일본어, 중국어 해서 여러 이제 언어로 어학으로 좀 많이 확대가 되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약 이백 개 정도의 자기개발 이제 클래스까지 좀 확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듀테크 쪽은 키즈부터 초, 중, 고, 성인까지 풀 스택을 좀 다 가진 상태에서 여기는 실질적으로 매출과 이익 구조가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이제 어, 이익 낸 거를 스포츠 테크에 투자하면서 스포츠 테크로 이제 계속 확대를 이제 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스포츠 테크도 저희가 크게는 이제 두 가지 플랫폼이 있거든요.
음.
하나는 이제 야핏 무브하고 야핏 사이클. 야핏 사이클은 이제 어 저희가 실내 운동 시장을 한번 잡아보자.
음, 음.
재밌게 이제 사이클 타도록 해보자. 그래서 런칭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예, 그래서 쫙 확대가 이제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야핏 무브는 저희가 런칭한 지 불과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제 가입자 수가 오십만 명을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좋았고. 어.
야핏 무브가 저희 이제 슈퍼앱이 될 거라고 좀 보거든요.
음.
야외에서 걷거나 달리거나 사이클을 타면은 리워드도 주고 랭킹하고 이 동기부여 구조가 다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건 다른 장비가 필요 없이 그냥 폰에서, 폰에다가 야핏 무브만 설치만 하면 다 자동으로 인식해서 그에 따라서 랭킹도 보여주고 리워드도 보여주고 건강을 관리해주는 앱이거든요.
네, 네. 음. 음. 지금 모델이 어찌됐든 그러면 조정석 씨에서 송중기 씨로 바뀐 거네요?
음. 음. 브랜드 확장을 꾀하기 위해서 야핏이라고 딱 하고 아예 그냥 송중기 배우님을 이제 광고로 이제 예, 예, 예,
음. 네. 조정석 씨는 말로 잘 되었는데 송중기 씨는 타야 되네.
예.
<laughs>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루 십 분 영어 부동산 클래스.
부동산 클래스,
아, 애플 풀 패키지, 엘지 풀 패키지.
엘지 풀 패키지.
엘지 풀 패키지.
<laughs>
송중기 그대로 쓴다. 삼백구만 운동 유튜버 김계란 씨를 쓴다.
아, 김계란 씨.
아, 하버드대 장학생 야핏맵 쟁탈전 일 위 사용자.
아, 네. 야핏맵 쟁탈전 일 위 사용자.
아, 월 일 회 vision sharing 하루 종일 전략 워크샵.
하루 종일 전화하고 그죠? <laughs> 네.
<laughs> 아까 전에 프로그램 설명 잠깐 해주셨는데 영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학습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거기 뭐 제가 보니까 들어가서 봤더니 부동산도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저희가 클래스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뭐 그, 그런 부동산뿐만 아니라 취미, 직무, 경영, 뭐 그다음에 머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뭐 top class 강의들을 전부 다 저희가 직접 개발해가지고 이제 돼 있기 때문에 그쪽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
네네. 아, 엘지 풀 패키지는 좀 봤는데, 아, 일단 티비가 이만한 게 등장을 뜩 하던데.
<laughs> 내가 영어 공부만 해라 이러면은 좀 결심이 좀 잘 안 서요.
음.
뭔가 디바이스가 집에 딱 들어오면 결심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결심도 좋고 뭔가 손해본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laughs> 안, 아, 안 들고 제가 뭐 개인적으로 좀 그래도 애플 디바이스들 좀 좋아하고 해서
어. 초창기 때 삼성 그렇게 이용하셨으면서 어떻게 갑자기 애플로 이렇게 바꾸세요?
<laughs> 삼성을 제가 삼성 십 년 있으면서 삼성만 십 년 계속 쓰다 보니까
삼성 거 풀 패키지로 해줘야지 엘지랑. 아니, 버리셨네. <laughs> 갑자기 마지막에.
<laughs> 삼성 사랑합니다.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야핏 사이클 세 시간 타면요 좀 늘어지지 않습니까?
네. 제가 야핏 관련해서 무브랑 사이클을 합쳐서는 하루에 거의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은 쓰는 것 같아요. 항상 저녁마다 이제 같이 와이프랑 <laughs> 강아지랑 산책을 나가요.
랑 같이 산책까지 했는데.
근데 그때는 야핏 무브를 이제 딱 이제 켜죠.
아, 켜고.
전혀 어, 강아, 아니, 강아지는, 강아지가 저의 트레이너죠.
강아지도 킵니까 혹시?
저희가 아홉 시 정도 시간대에 대회하고 이런 것들 많이 하거든요.
음.
야핏 사이클에 등록된 클럽이 한 천삼백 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제 오프라인 사이클 타시는 분들이 동호회처럼 이제 타는 게 야핏 사이클 타시는 분들이 자기들끼리 클럽을 만들어서
어. 동호회, 동호회 같은 거죠. <clears throat> 음. 클럽 만들면 그분들끼리는 모일 때 그러면 그거 들고 옵니까? <laughs> 야핏 사이클?
사이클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게임하고 같습니다. 방을 딱 만들고 그러면 네 명이 같이 탄다면 네 명이서 아홉 시에 방 만들고 비밀번호 서로 알려주면 그 비밀번호 넣고 들어오면은 방에 딱 들어오면 그 네 명만 딱 들어오거든요.
아, 예, 글로 들어가서. 아, 아, 타고. 같이 타고.
그럼 거기서 이제 톡하고 또 대회를 합니다.
아, 예.
대회가 이제 다이어트 챌린지가 있고 그 커뮤니티 챌린지가 있고 퍼포먼스 챌린지가 있는데, 다이어트 챌린지는 구매 고객들에 한해서 예를 들어 매달 한 팔십 명을 뽑아가지고 원격으로 관리를 해주거든요.
음. 어.
일 차 때 팔십 명 했는데 모집이 거의 한 오륙백 명 들어오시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팔십 명이 평균 거의 사 점 오 킬로그램를 다 뺐어요. 한 달 만에.
어.
그러면 저희가 성공하신 분들한테 또 저희가 투자해가지고 무료 식단도 딱 한 달 딱 보내드려요.
아, 또 짜주시고.
예, 예. 그 다음에 커뮤니티 챌린지는 이제 매달 한 번씩 누구나 참여해서 하는 대회가 있어요.
<clears throat> 어.
무조건 빨리 달린다고 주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캐릭터 하나 선택해서 걔 페이스에 맞춰서 가장 근접하게 달리는 사람한테 이제 상을 주는 거죠.
아.
그 다음에 분기에 한 번씩 하는 게 진짜 대회를 해요. 일 등한테는 시상금도 주고 그 다음에 선물도 주고, 거의 각 클럽들 중에서도 선수급 클럽들이 있어요.
음. 어. 아. 정말 잘 탄다는 사람들.
진짜 잘 타시는, 저희가 누구랑 <clears throat> 말씀드리겠지만 이분이 너무 독보적으로 달린 거예요.
어, 조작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집에서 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조작이다 막 난리가 났었어요.
예, 예, 예.
가서 그분을 인터뷰를 했는데 어, 조작 하나도 이제 다 검사 조작 안 돼 있고 타시는데 엉덩이 딱 드시고 다리 근육이 <laughs> 장난 아니에요.
예. 예. 아.
다 그분은 지금 야핏 사이클 업계의 신적 존재가 되신 거죠.
<clears throat> 시네.
이건 어떻게 단말기를 우리가 해야 됩니까? 자전거나 이런 것들을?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엔트리 패키지랑 이제 프리미엄 패키지가 있는데, 엔트리 패키지는 이제 집에 그냥 사이클을 대부분 다 갖고 계세요. 근데 그 사이클을 그냥 활용하는 방법.
아,
사십만 원 정도 대인데 이걸 사서 열심히 운동을 꾸준히 하면 이십만 원 돌려줘요.
음.
예.
요거는 사면은 아까 전에 그 애플 풀 패키지 이거 안 주는 거죠?
아, 이건 그는 영어 패, 영어 패키지인 거고.
아, 이거, 야, 이거 영어고, 아, 영어 평생 수강이고.
<laughs> 예, 영어 패키지인 거. 예, 예. 나는 제대로 좀 타고 싶다.
네, 네.
저희가 이제 프리미엄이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자전거, 자전거가 어, 사이클하고 이제 게임하고 합쳐진 거는 한 백만 원 초반대 정도인데, 아이패드까지 같이 하면은 한 백사십만 원대.
자전거까지 같이. 아, 어.
이것도 이제 열심히 타면은 상당 금액은 돌려, 돌려줍니다.
아까 전에 유튜버 김계란 씨 <laughs> 선택했는데.
<clears throat> 네, 네. 조정석님하고 송중기님은 이제 너무나 훌륭한 배우시고, 스몰 성공했던 고객들, 그래서 더 성공해 나가는 고객들, 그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야나두의 히어로거든요.
음. 네. 네. 네.
운동이나 사이클이나 공부나 이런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우리가 계속 취재해가지고 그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를 계속 야나두에서 알리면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야 너도 할 수 있어, 이거를 어떻게 보면 전달하는 그런 회사가 좀 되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더라, 들더라고요.
음. <clears throat> 음. 네.
네.
저기, 그 뭐야, 김계란 씨하고 아까 그 일 등 하신 분 있죠?
네. 네.
두 분 한번 <laughs> 대결 붙여봐도 좋고, 지면은 김계란 씨는 직접 다 먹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우리가 지금 야핏에서 쓰는 그 맵은 가상 맵입니까?
네.
아니면은 실제 있는 맵인가요?
어, 어, 실제 맵입니다. 약간 가상이 좀 가미된 건데, 이게 실제로 파리면은 파리 시내를 달려야 되고 도쿄면 도쿄 시내를 달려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가 리얼 맵으로 이제 갔는데 실제로 생각보다 재미가 없어요.
아, 그쵸. 음, 음. 아, 그 느낌이 안 나는구나.
안 나요. 예를 들어서 파리에서 내비게이션 켜고 달렸을 때 에펠탑이 다 안 보이거든요.
그,
그래서 실제 맵을 좀 더 가상으로 만든 거예요. 파리 시내면 에펠탑이 어디서나 딱 잘 보이면서 에펠탑 주변으로 이렇게 딱 도는.
음. 나 같으면 이제 고글이나 그런 걸 좀 활용하면은 좀 낫지 않을까.
네. 네. 오큘러스하고 최근에 나온 애플까지 테스트는 다 해봤는데 아직 좀 어지러워요.
네네. 예, 예.
신경도 집중되고 호흡도 가팔라지는데 이걸 딱 하고 있으니까 초반에는 괜찮은데,
아, 아, 어지럽구나. 근데 아까 전에 그 일 등 하신 분 같은 경우는 금방 적응해서 또 그거.
네.
<laughs>
<laughs> 실제 우리는 스스로 운동을 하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되게 강력한 동기부여는 뭘까?
네.
내가 운동만 했는데 돈을 벌 수 있어. <laughs> 많이 벌 수 있어.
많이 벌었어요. 몸도 좋고 돈도.
어, 몸도 좋아져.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팬덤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죠, 그죠.
오사카 맵에서 일 등한 사람한테 그 오사카 맵에 일 등이라는 타이틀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차로 계획하고 있는 거는 이 오사카 맵에 이제 광고가 이제 사람이 점점 많아지면 광고가 들어가거든요.
음. 음.
이 광고 수익을 일 등, 이 등, 삼 등한테 쉐어해주자.
채워지자.
아, 쉐어해주자. 그 맵에서 광고가 그래서 한 일억이 나왔어.
음, 음. 음.
그러면은 진짜 한 천만 원씩 주는 거죠.
그죠, 그죠, 그죠.
<laughs> 나도 건강해서 돈도 벌었어.
<clears throat> 음.
되면 이게 팬덤이 터지겠죠.
터지겠죠. 야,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게 거의 이제 벌이 수단으로 해서 전문가들이 다 모여서 아까 그분이 한 분이 아니야, 지금 내가 보기에.
<laughs> 네. 어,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래, 그렇죠, 그렇죠.
한 기술 개발을 대표님이 하시고 김민철 대표님이 이런 아이디어를 짜신다고 하면 아이디어를 짜갖고 오셨는데 대표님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laughs> 갖고 와서 어떻게 만들라는 거야 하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뭐 그런 것도 없죠. <laughs> 얘기합니다.
<laughs> 그러면 그러겠지.
네.
너 할 수 있어. 그게 야나두야.
<laughs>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laughs> 제가 할 때까지.
아, 그게 야나두야.
민철 대표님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이에요.
예.
그리고 소비자에 대한 촉이 굉장히 좋으세요. 지금 에이아이가 뜨기 전에 메타버스가 엄청 떴었잖아요.
네, 메타버스 떴죠.
그래서 저희가 우리는 거의 티비 광고 빵빵 하면서 그냥 <laughs> 매출 확 올라가는데 메타버스 최전방으로 나선 거예요.
이 자체가 메타버스죠. <clears throat> 그렇죠.
지금도 저희가 이제 에이아이 준비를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그 영어 선생님들을 골라서 그 선생님하고 챗지피티 통해 가지고 대화를 하는데, 그럼 이거를 엔진을 가지고 우리는 지금 또 트레이너도 만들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중심의 스포츠 에듀테크 회사로 변신하면서 우리 조직 자체에도 에이아이를 굉장히 많이 빠르게 이제 도입을 하고 있어요.
음. 하루 종일 전략 워크숍은 뭐 일 년에 뭐 이렇게 한 번 정도 하시나요?
음. 예. 전략 워크숍은 이제 일 년에 한 번 정도 딱, 예.
일 년에 한 번 정도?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아, 그럼 저 이거 한 번 하고 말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월일에 vision sharing도 몇 시간을 할 거잖아요.
예. 예, 예. Vision sharing은 월에 한, 한 시간 정도.
아, 월 한 시간.
<laughs> 예, 한 시간 정도. 저희 이제 전략 워크샵은 뭔가 이제 사업 전략을 수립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중간 단계에 왔을 때 나머지를 어떻게 할 것이냐.
네네네.
제가 처음에 이제 회사의 전체 비전 딱 하고 각각 부문장들이 각 자기 사업들을 이제 다 발표하는 거죠.
네. 아.
Vision sharing은 이제 직원들과 좀 더 가까워지는 시간인 거예요.
아니, 근데 이게 월 일 회 vision sharing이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비전이 월 일 회마다 하나씩 나옵니까? <laughs>
직원들이 그 매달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생일 축하도 해주고 새로운 그 직원들 소개도 해주고 막 이렇게 하고 또 개선 사항들 준 것 중에서 개선한 것들 이런 것도 좀 이야기해주고.
예, 예, 예. 아, 소개하고. 음. <laughs> 월 일 회 vision sharing은 대표님 직원들하고 좀 노는 시간이고.
예, 예, 예. 아, 그 말씀에 좀 노는 시간들.
<laughs> 뽀로로 근성이 있으시다니까 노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아, 대표님 오늘 인터뷰 어, 너무 즐겁게 했고요.
<laughs> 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또 야나두 또 계속 성장하는 회사가 되기를 바라겠고, 어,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한번 좋은 소식이 있으면 저희 새로운 또 서비스가 있을 때 한 번씩 또 뵙고 이런저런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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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대표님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